입력 2018.16 23시 27분 스포츠조선닷컴 정유나 기자, 국경없는 포차 베르나르가 한국의 영화를 극찬했다. 26일 방송된 올리브 국경없는 포차에서는 소설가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이야기가 본격 펼쳐졌다. 이날 국경없는 포차의 소설가 베르나르가 등장했다. 이어 그의 친구도 등장했고, 베르나르는 그를 영화 대본을 쓴다. 특히 한국 영화를 좋아한다고 소개했다. 베르나르의 친구는 영화 악마를 보았다를 좋아한다. 진짜 제 인생 영화다. 수도 없이 보았다면서 한국 영화가 대단한 점은 저예산으로 대단한 작품을 만든다는 것이라고 한국 영화를 극찬했다. 베르나르 역시 한국 영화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다. 그는 영화 추격자를 좋아한다. 처음에는 엔딩 때문에 굉장히 화가 났다. 감독을 죽이고 싶었다. 하지만 두 번 보니까 완전히 매료됐다. 최고의 영화였다. 고 평가했다. 계속해서 베르나르는 한국 영화의 애정을 드러내며 최근에는 남한산성을 감명 깊게 봤다고 전했다. 그러면서 그는 한국에 대한 중국의 침략을 전혀 몰랐다. 대한민국의 역사는 정말 힘든 시간이었을 것 같다. 주변국들이 한국을 가만 두지 않은 것 같다. 조상들의 삶은